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우리 경제와 안보의 최대 변수 가운데 하나였던 한미 무역 통상협상 및 안보 협의가 최종적으로 타결됐습니다.
기대 이상으로 협상 결과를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은 이 협상이 우리한테 유리한 게 없었던 협상이에요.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그 고민을 했던 거죠. 대통령으로서 택할 거는 한미 관계를 유지하면서 우리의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우리가 필요한 걸 더 추가적으로 얻어내는 게 뭐가 있으냐. 이런 쪽으로 협상의 전략을 잡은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 저는 굉장히 잘된 협상이다. 첫 번째는 관세와 관련돼 가지고는 손해나는 협상을 안 했어요. 자동차 15%, 반도체 같은 경우는 대만과 거의 동등한 지위를 했고 의약품 관련돼 가지고는 관세 없이 됐습니다. 우리가 주요하게 봤던 부분들은 거의 다 지켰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2천억 불에 달하는 돈을 10년간 분할 납부하도록 한 것은 최대 성과입니다. 한 번에 나갔을 때는 나라 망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버텼고 매년 200억 불을 했다. 그리고 이 비용을 비즈니스적으로 어느 정도 타당한 것에 쓰고 그거에 대한 이익을 회수할 수 있는 방안까지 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진전이었다.